카델렌, 성약의 단 대표들을 좌측으로 데려와라. 필멸자와 용무를 마치는 대로 회합을 갖겠다. 이는 그분의 말씀이니라.
그분의 목소리에 축복을.
심판관의 목소리를 대변해 무궁한 존재의 부름을 받드나이다. 어떻게 섬기면 되겠습니까?
나락이 힘을 흡수하며 강대해지고 있다. 어쩌다 이 사달이 벌어진 거냐?
영원히 속박된 줄 알았던 악이 우리를 방해하고 갈라놓기 위한 음모를 꾸몄다. 시초자는 진실을 깨달았지만 경고가 늦었다. 그가 극심한 대가를 치르진 않았는지 걱정되는군.
레벤드레스를 대변하는 게 너냐? 네가 섬기는 대영주, 우리 형제 데나트리우스는 어디 있느냐?
대영주는 우리 모두를 배신했소. 가뭄은 그의 작품이요. 우리 영역의 생명선을 훔치고 백성을 굶주리게 하고 그대들도 그에게 당한 거요. 거짓이 들통나자 데나트리우스는 방대하게 모아뒀던 령을 나락으로 방출해 자신의 진정한 주인에게 힘을 불어넣었소.
먼 옛날 우리는 하나가 되어 그 괴물을 가뒀건만 시초자는 사라지고 데나트리우스가 배반한 지금 우리 세계는 엉망진창이 되었고 파멸이 어둠 땅에 찾아왔구나.
희망은 있어. 이 필멸자가 나를 나락에서 구하고 대영주의 배신을 만천하에 밝혀냈다오.
내 숲을 돕기도 했지. 큰 잠재력을 품고 있는 종족이다. 집중하면 판도를 바꿀 수 있을지도.
알겠소. 어둠 땅을 위해 필멸자에게 성약의 단을 선택하도록 하겠소.
우리 영역이 힘을 회복하면 함께 어둠에 맞서도록 하지.
실행하는 걸 지켜보겠노라, 무궁한 존재여. 그분의 말씀을 전하였나이다. 이쪽으로 필멸자여, 결정의 순간이 왔노라.